예, 안녕하세요. 저희는 용산이층부동산 이도연공인중개사.
신현석공인중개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재개발에 관심은 많으신데, 어, 그래서 배우고 싶은데 아직 좀 생소하신 분들, 그러니까 입문자들을 위한 재개발 투자 체크리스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네. 음. 그렇죠. 예, 특히나 서울시에서는 지금 엄청난 재개발 이슈가 많잖아요.
네. 음.
무턱대고 들어가시면 생각보다 많은 수익을 못 얻으실 수도 있고, 심지어 오랜 기간 기다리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그쵸. 음.
그러니까 꼭 이것만큼은, 최소한의 이것만큼은 체크하고 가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 짚어보셔야 될 게 입지예요.
아, 네.
어, 선호도가 높은 지역에 아무래도 인기가 있잖아요.
그렇죠. 당연하지.
어, 예를 들어서 학군, 그 다음에 교통, 음, 뭐 역세권이라든지 뭐 버스 노선이 괜찮은 지역, 그리고 또 일자리.
음? 교통. 네. 네.
네, 뭐 강남이 선호되는 이유가 일자리 부분도 있으니까.
네. 네.
그리고 앞으로의 개발 계획도 분명히 요 입지에 포함이 된다라고 봐요.
네.
네, 뭐 공원이라든지 뭐 한강이라든지 이런 것도 부차적인 문제긴 한데 어쨌든 이런 입지적인 부분을 따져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뭐 재개발이 요즘에는 그냥 주거면 주거, 상업이면 상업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요.
음.
주거와 상업과 일자리가 이제 같이 어우러지게 재개발을 할 거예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입지를 택해야 되냐? 저는 우선 제일 중심으로 뽑는 게 개발 계획이 많이 잡혀 있어서 특히나 일자리가 많이 모이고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 재개발을 투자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음, 동의하죠, 저도.
네, 그래서 저는 저희 동네 용산이 그 많은 재개발 투자처에서도 단연 일 등이라고 보고 있어요.
음.
예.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주변 아파트 시세를 좀 판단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음. 네, 그렇죠.
왜냐면 이 나중에 재개발이라는 게 결국은 주거지역으로 바뀌는 거고 아파트가 될 건데, 이 내가 지금 투자하는 매물이 아파트로 탈바꿈 됐을 때 얼마의 가치가 있겠느냐라는 판단을 분명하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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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왜냐면 이제 일반 분양을 할 때요.
네.
일반 분양가가 이제 시세에 맞춰져서 하거든요. 근데 시세가 이만큼 올라와 있는 지역이어야지만이 일반 분양가를 높게 책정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조합원의 수익성은 당연히 좋아지겠죠.
음. 음.
예, 그래서 좀 주변 시세가 괜찮은 아파트 지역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예.
네. 요즘에는 그 부동산 관련 어플들이 잘 나와 있어요. 뭐 아파트 실거래가, 뭐 줄여서 아실이라고 하고, 또 호갱노노, 아파트로 호갱되지 말자라는 뜻에서 호갱노노라는 어플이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음. 네. 네.
자, 세 번째로 체크해야 될 부분은 제가 생각했을 때 재개발 요건에서 제일 중요한 거, 노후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예, 노후도는 뭐 예를 들어서 전체 건물의 삼분의 이 이상 육십육 점 칠 퍼센트의 노후도가 충족이 되어야 재개발 대상 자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체크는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예, 우리가 이제 봤을 때 노후도, 노후도 얘기하는데 어떤 걸 노후도라고 하냐면 이제 좀 건축 연도가 오래된 것들, 건물들이 낡은 것들을, 낡은 것들이 많은 지역이 이제 노후도가 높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거든요. 예.
네, 근데 사실 일반인 분들이 노후도를 이렇게 판별하기가 아, 쉽지가 않아서 요즘에 잘 돼 있잖아요, 어플이.
음. 맞아요. 예. 그렇죠.
예, 제가, 예, 제가 그 노후도 체크할 수 있는 어플을 소개하자면 부동산 플래닛.
예. 어플 없으면 못 살아요. 음. 네.
네, 요게 상당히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플도 괜찮고 그다음에 웹페이지에도 괜찮으니까 부동산 플래닛을 통해서 내가 관심 가는 지역에 대한 노후도 체크를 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그 엘에이치공사에서 지원하는 가로하우징이라는 홈페이지가 있어요.
음. 네.
거기에서도 내가 원하는 구역의 노후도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되죠.
게다가 뭐 세대수도 같이 나오잖아요. 그죠?
그렇죠.
가로 하우징에선.
네.
그래서 조합원이 얼마 정도 되겠다라는 것도 대략적으로, 뭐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가늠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네 번째는 사업성을 체크해야 돼요.
음. 네.
사업성을 체크하시려면 지금 기존의 조합원 수가 얼마나 되는지 그 분명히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요.
음. 네.
어, 결국에는 재개발도 시행의 일종이잖아요.
네.
그래서 나중에 공급되는 아파트 대비 현재 조합원들이 가져가는 거, 그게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그 추가 분담금 문제도 있고 사업이 잘 갈 거냐 하는 부분에 대한 판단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조합원 수 체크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음. 음. 네. 예를 들어서 뭐 한 사백 세대가 분양을 한다.
음.
근데 조합원이 삼백 세대, 일반 분양 백 세대 이러면 남을까요?
음.
안 남죠. 그래서 이런 걸 꼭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현재 조합원 수, 향후 세대수를 알아본다라는 거는 좀 쉽지는 않아요. 저희야 이제 현장에 있으니까 알 수 있지만 재개발에 처음 투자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어떻게 체크를 하셔야 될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일단 내가 관심을 두신 지역이 있다 그러면 그 지역이 재개발이 이제 진행이 막 되려고 하면 추진준비위원회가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지역의 추진준비위원회를 통해서 알아보시거나 아니면 가장 쉬운 건 지역부동산에 전화를 하셔서 판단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음. 예. 왜냐하면 지금 재개발을 진행하려는 동네들은 다 동의서를 징구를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조합원 수가 웬만큼 다 파악이 된 상태예요.
그렇죠.
그래서 예, 꼭 지역 부동산이나 추진준비위원회에 문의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예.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시고 싶어하는 구역 내에 동향을 한번 살펴보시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모든 요건을 다 갖췄어도 그 구역 내에 조합원분들이 반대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고 또 찬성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비율에 대한 판단 정도는 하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죠.
음. 네. 네, 그 비율에 대한 판단이 왜 중요하냐면요. 재개발 투자는 시간 싸움입니다.
음.
그래서 그게 칠 년 걸릴 수도 있고요. 십오 년, 이십 년도 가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주민들이 얼마만큼 강하게 원하는지를 한번 체크를 꼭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네.
네.
체크할 수 있는 방법은 똑같아요. 네, 그 지역에서 좀 오래 영업했다 싶은 부동산 통화를 하시거나 아니면 추진준비위원회가 결성이 돼 있다면 그쪽 통해서 상세히 알아보시는 거, 네, 그것을 추천합니다.
<laughs> 네. 네. 저희도 지역 부동산이잖아요. 예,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은 재개발 투자는 덮어놓고 하시는 투자 아니에요. 무조건 된다, 무조건 잘 될 거다 라는 희망회로만 돌리시면 되는 게 아니고, 지금 저희가 짚어드렸던 다섯 가지 찬찬히 체크하시고 그걸로 모자르다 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도 지역 부동산이니까 저희를 통해서 확인하시고 조금 더 안전 투자하셔야 좋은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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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용산에 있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여러 가지를 따져봤을 때 용산만한 지역은 솔직히 없다라고 봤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항상 용산을 먼저 보시고 또 다른 지역들도 같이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자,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영상 준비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